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인생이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 누군가는 잘했다고 행복해하며 누군가는 후회하며 슬퍼합니다. 무슨 선택을 하였더라도 후회는 따라오는 것이 당연합니다. 가지 못한 길에 대한 아쉬움과 후회는 선택을 함으로써 따라오는 결과물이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인생을 두 번째 사는 것이라 잘하는 선택을 미리 알고 있으면 좋지만 우리의 인생은 한 번뿐이고 지나가고 나서야 후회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이니까요. 노년기에 접어들면 우리는 젊은 시절보다 후회를 덜 하고 삽니다. 나이가 들수록 연륜이라는 것도 쌓이고 인생을 살아오며 선택한 것의 결과를 바탕으로 예전보다는 적은 실패를 겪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미리 겪어본 것에 대해 나보다 젊은이들에게 조언하며 살아오고 나 또한 나보다 먼저 인생을 겪으신 선배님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게 됩니다. 그렇기에 나보다 먼저 산 인생 선배들의 조언이나 노인들을 계속해서 마주하는 전문가들의 말을 자주 듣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먼저 살아간 선배님들의 인생의 지혜를 통해 나이 들수록 알아야 할 인생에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이나 생각을 적어주세요. 다른 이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만사형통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기 위한 첫 번째는 하고 싶은 것 하지 않고 참고 아끼며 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젊은 날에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일하고 집 가고 일하고 집 가고를 반복하고 살아갑니다. 돈 버는 것, 살아가는 것이 빡빡했기 때문에 다른 것에 대해 관심 가질 여유조차 없이 살아왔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이 있어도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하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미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정말 빠르게 지나갑니다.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미루며 참다 보면 나중에 정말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하고자 하는 결정을 내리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가장 후회하는 것을 조사하였을 때 돈을 너무 아끼려 하여서 써야 할 곳에 쓰지 못했던 것, 그리고 일만 하다가 죽는 인생을 살았던 것을 꼽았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노후의 자금을 위해 돈을 아끼며 생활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일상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들 중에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요. 그러니 사치를 하지 않는 선에서 나에게 투자하는 돈은 아까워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행복한 황혼기를 위해서는 사치하지 않는 선에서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사람들과 즐기고 나누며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쓸 때는 쓸 줄 아는 것도 하나의 덕목입니다. 지질이 궁상맞게 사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듯이 쓸 때 쓰고 모을 때 모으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노후가 될수록 외로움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은 본래 고독한 존재이며 인간의 분노와 고통, 슬픔은 모두 인간관계에서 옵니다. 외로움은 사람의 가장 큰 고통으로 여겨질 수도 있지만 가장 자신에 대해 잘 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혼자 남게 된다면 처음에 드는 감정이 외로움이며 그것에 슬픔이라는 감정이 따라옵니다. 그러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일단 나에게 느껴지는 감정을 먼저 수용하고 나이 들수록 외로움과 잘 지내는 방법을 하나씩 터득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사람이 있어도 외롭고 혼자 있어도 안 외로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생각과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집니다. 나이 들수록 친한 사람, 친한 친구가 없어서 외롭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인간관계는 반드시 길고 진하게 사귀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수 있지요. 그러나 깊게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그 사람에게 기대하게 되고 의지하게 되며 그렇다면 혼자 무언가를 하기 힘들어지게 되면서 타인에게 의지하는 마음이 당연해지게 됩니다. 오히려 인간관계에 얽혀 마음이 어지러워지는 것이지요. 차라리 오며 가며 마주치는 동네 이웃처럼 얕은 교류를 관계의 기본으로 삼으면 외로움으로 고민할 일이 줄어들 것입니다. 인생이 고독할 때 책을 읽어보세요. 책을 읽으며 다양한 사람들에 대한 간접적인 경험을 느껴보세요. 책을 읽으며 마음은 늘 책 속에 나오는 사람들 그리고 작가와 함께 있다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더라도 책과 함께라면 잠시 외로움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외로운 마음이나 고민을 일기에 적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남에게 말해서 해소하기보다 자기 자신과 대화하며 스스로의 마음을 성장시키는 것이 더 건강한 마음입니다. 남들에게 말하면 말이 새어나갈 우려도 있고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는 행동입니다.
일기에 본인의 마음을 솔직히 적어내려가며 마음을 정리하세요. 답답했던 마음속에 엉망진창이었던 기분이 확 풀립니다. 세 번째로 취미를 만드는 것입니다. 취미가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보다 일상에서 행복을 자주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 노후가 되어서도 평생 즐길 수 있는 취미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100세 시대가 되면서 65세까지 청년이며 80세 이후가 되어서야 노년이라고 말합니다. 늙었다고 생각하면 늙은 것이지만 젊었다 생각하면 젊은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이든 배울 수 있다는 자세가 참으로 중요한 것이 노년의 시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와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만사 귀찮으니 혼자 보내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취미를 즐기고 인생의 지혜를 터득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보람찬 인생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가족에게 잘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나의 평생 배우자에게 잘해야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크게 좌우됩니다. 배우자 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처럼 우리는 부모 자식들보다 배우자와 함께 사는 기간이 훨씬 길지요. 인생의 불행과 행복은 결혼을 어떤 사람과 하느냐에 따라 90% 결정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고마운 일이 있다면 고맙다고 마음을 전달하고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 속마음을 표현하지 못하면 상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말 안 해도 다 알겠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관계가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필요 없는 물건을 내다버리는 것입니다. 노년을 살아가는 지혜 중 하나는 버려야 할 것은 버리는 것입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이미 너무 많은 물건이 쌓여버렸다면 물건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끗하고 정리된 집에서 사는 것은 우리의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을 차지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나간 약을 버리세요. 예전에 먹었던 약과 필요 없는 것들은 버려야 합니다. 병원에서 받은 약은 가급적 기한을 지켜 먹어야 합니다. 또한 안 입는 옷과 신발들을 버리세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제일 버리기 힘든 물건이 이런 것들입니다. 나이가 들면 아깝다고 생각하는 마음에 더 버리지 못합니다. 나중에 입을 일이 있겠지 하며 그냥 잘 보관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사실 입지 않는 옷은 다 짐입니다. 나중에 죽을 때 다 가지고 갈 거 아니기 때문에 미리미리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안 입는 옷이나 물건들이 집에 쌓일 경우 정신만 어지럽고 속 시끄럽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귀찮아서 계속 미루는 경우가 있는데요. 날짜를 하루 정해서 그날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안 쓰는 물건들을 싹 처리하는 날로 삼고 한 번에 정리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는 날을 가지고 청소를 하고 나면 마음이 싹 후련해지실 것입니다. 노년에는 치열했던 젊은 날보다는 시간이 많아지게 됩니다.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이런저런 잡생각도 떠오르지요. 과거의 일을 후회하거나 앞날에 대한 걱정처럼 지금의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들에 사로잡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여 여러분들이 진정 외로움을 즐길 줄 아는 행복한 사람이 된다면 후회 없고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노후가 늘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